안녕하세요. 혜정입니다. 오늘은 해바라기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초록색 종이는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남은 노란색이랑 초록색 친구는 종이끈을 풀어서 쓸 건데요. 이게 지금 벌써 푼 상태입니다. 그리고 갈색 종이는 신축성 있는 종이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재료들은 저희가 페이퍼 플라워를 만들 때 늘 쓰던 재료들입니다. 그리고 철사는 얇은 철사 두 줄이랑 두꺼운 게 하나 이렇게 쓰겠습니다. 우선은 이 갈색 신축성 있는 주름지를 써서 그 해바라기의 꽃술을 만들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 해바라기의 꽃술이 전체 꽃을 봤을 때 있어서 거의 한 반 정도의 부피를 차지하지 않는가 싶은데, 그래서 꽃술을 저희가 만들 때는 좀 두꺼운 몇 겹을 이렇게 감싸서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이제 주름지를 당겨서 펴가지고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거는 한 4개 정도를 제가 했었어요. 근데 만약에 작게 하려면은 좀 양을 조절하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만들면 나오는 해바라기는 좀 한 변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 중간에다가 풀을 넣어서 붙여줍니다. 저희가 페이퍼 플라워를 만들 때 최대한 꽃 자체의 느낌을 다시 이제 보여드리고는 싶어서 해바라기를 만들 때도 중간에 이 꽃을 만들 때는 숱이 많게 이렇게 잘라는 봤습니다.
영상에서 최대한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런 부분들 다 넣어봤는데 이거 3배 속도로 돌렸습니다. <laughs> 실제로 저희가 손을 만들 때 이렇게 빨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숱이 이런 식으로 해봤습니다. 그래서 얘를 펴가지고 이제 감쌀 준비를 할 건데요. 그리고 꽃술을 말아주기 전에 풀을 골고루 발라줍니다. 양 조절은 제가 옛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제일 두꺼운 철사로 한번 앞을 꼬아준 다음에 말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또 찍다가 카메라 까먹었네요. 지금 꽃술을 만들고 있는데 보시면 이제 점점 느낌이 나오죠? 이제 거의 다 해갔는데 손으로 마지막으로 한번 힘을 줘서 잡아준 다음에 말리면 됩니다. 그냥 냅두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해바라기의 그 꽃잎을 잘라줄 건데요. 꽃잎도 본인이 하고 싶은 그런 사이즈에 따라서 자유롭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거 만들 때는 그 사이즈에 너무 이제 그것 때문에 힘들어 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꽃마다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대신 이제 비율은 중요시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자른 다음에 좀 돌려볼게요. 좀 약간 주름 지는 느낌으로 해줍니다.
이제 해바라기의 잎사귀를 자를 건데요. 해바라기의 잎사귀를 관찰해 보시면 좀 크게 그리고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그거를 참고를 하셔서 한번 이제 머릿속으로 구상을 하신 다음에 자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종이는 제가 이제 종이끈을 풀어서 쓰는 거다 보니까 주름이 세로로 하든 가로로 하든 상당히 그 전체적인 효과에 미칩니다. 그래서 이거 꼭 그 주름에 맞게 방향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해바라기의 잎사귀를 자르실 때도 장미의 잎사귀를 자르는 방법과 같이 똑같이 이제 좀 뾰족한 친구들을 만들어줬으면 더 이제 닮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해바라기의 꽃받침을 자르고 있어요. 해바라기가 있어서 꽃받침이 꼭 하셔야 됩니다. 왜 중요하냐면 제가 이제 이따가 이거 붙일 때 말씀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이게 사이즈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부족하시면 한 장 더 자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금 준비한 얇은 철사로 이제 잎사귀에다가 붙여줍니다. 저희가 항상 잎사귀를 만들 때 쓰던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철사 앞뒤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중간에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해바라기 꽃을 만들 건데요. 해바라기 꽃의 꽃잎을 이렇게 책상에다가 나열하신 다음에 풀을 발라줍니다. 그리고 여기 꽃받침에다가도 중간 부분, 중간 지점에다가만 얇게 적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때는 그 철사 너무 길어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카메라 밖으로 나갔는데 그래도 뒤에서는 보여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왼손으로 잘 잡아준 다음에 오른손이 그 꽃잎을 살살 살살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왼손의 힘이랑 그 잡아주는 위치가 중요하거든요. 너무 세게 하지 않으셔도 되는 대신 좀 적당한 힘을 주셔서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솔직히 해바라기는 페이퍼 플라워들 중에 그렇게 만들기 쉬운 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손에 그런 기술력이 들어가야 해서.
이게 꽃잎의 양은 처음에 잘랐을 때는 좀 여분을 남기셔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꽃잎이 아무래도 풍성해 보이는 게 예쁘겠죠. 그리고 다 하신 다음에 초록색 양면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고정시키실 때 꽃의 여러 방면을 잘 관찰을 하시면서 고정을 시키는 게 좋습니다. 다 고정을 하시면 뒷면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꽃받침의 중요성이 여기서 나타납니다. 저 안 예쁜 부분을 가려줌으로써 좀 더 예쁜 형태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 위치를 잘 잡으신 다음에 밑에 꼭꼭꾹 잡으시고 그리고 고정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사실 저희가 쓰는 이 흰색 풀 있잖아요. 이 풀은 좀 생각보다 쉽게 말리더라고요. 특히나 건조한 곳에서 잘 말려져서 되게 만지기 쉬운 그런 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잎사귀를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매우 매우 감사드리고 오늘 이 꽃은 제가 매우 좋아하는 꽃이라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